고당도 플랫폼. 고당도 플랫폼의 성과는 데이터로 다 나와 있습니다. 이 자꾸 뭐 <clears throat> 너무 아마추어들하고 대화를 어떻게 풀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제가. 그래서 요즘에 이제 그런 고민에 빠져 있습니다, 제가. 자, 그냥 간단하게 생각할게요. 그 과일 보유하는 이제 과일을 판매하는 양과 과일을 이제 이렇게 보유해 가지고 판매하는 단위로 따지면 가장 이제 편한 게 이게 어떻게 보면 전쟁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나는 사단급이라고 봅니다. 지금 현재 고당도 플랫포머. 옛날에 뭐 이제 집단군을 꿈꿨다가 좀 잘 안 됐죠. 이제 지금 사단급이란 거는 내가 평균 보면 1000에서 2000장을 갖고 있더라고요. 그걸 가지고 이렇게 지금 그 돌아가고 있더라고. 본인은 몇 박스예요? 예? 1조 뭐, 저 분대 뭐 이런 건가? 소대? 자, 그러면 어떻게 다를까요? 뭐 이제 공격을 하는 데 있어서 예를 들면 뭐 큰 차이가 난다고 나기도 나지만 그렇게 못 느껴요. 근데 사단급이 그 방어를 한다 이러면 얘기가 달라집니다. 방어에는 인원수 많은 게 훨씬 유리하거든요. 이 정도로 제가 뭐 쉽게 말하면 정밀하다니까, 내가 디테일하다니까, 어마어마하게 내가. 이제 내년에는 이제 군단급이 되겠죠, 내가. 응? 이해했습니까? 우리나라에 3군밖에 없어요. 3군, 1군, 2군, 3군. 어? 집단군이 없어요. 이해했습니까? 그러면 이 좁은 땅덩어리에서 벌써 내가 화가 닿게 얘기해 줄게요. 보통 20평 미만 매장에 2000박스를 들이부을 수 있다니까, 나는. 그럼 게임 끝난 거 아니야? DT점이 5000박스를 부을 수 있으면 그냥 바로 1매출 500인데, 이제 거기서 똑같은 얘기 할게요. 나는 끝이 없다니까. 그 지금 중부대로 1755 DT점 좀 얼마 안 가서 이전합니다. 옆에 CU 못 먹으면. 간단하죠. 나는 집단군을 꿈꾼다니까.
우리나라에 집단군이 없는데 집단군을 하려고 생각한다니까. 하지만 억지로 하진 않죠. 군단에서 멈추겠지. 뭐요. 조금 이제 하고 싶은 얘기는 모든 걸 데이터로 평가를 하고 기준을 해야 된다. 이런 거죠. 이게 성공의 핵심입니다. 이거는 everyday 매일매일 전쟁을 해야 돼요. 한 번의 승리로 이걸 유지할 수가 없어. 어때요? 오늘은 일부러 또 늦게 나가는 거예요. 왜냐면 이제 그 수원시장에서 나를 이제 황금을 낳는 거위로 생각하고 있거든. 그러면 이제 어떤 구조가 돼야 되는가 하면 어제도 이제 귤을 94짝짜리인데 자기가 10짝이 필요해서 산 거야. 남잖아. 그러니까 그냥 500원 붙이고 주더라고. 그러면 그때 시간이 5시가 안 됐거든요. 그럼 6시가 되면 어찌 돼? 아, 자기가 최고라고 바로 인정을 하지. 이런 겁니다. 이런 거. 데이터로 알기 때문에 편한 거야. 5시와 6시 10분은 다른 거야. 이게 데이터예요. 하여튼 데이터로 해야 된다. 자신의 군대는 뭐냐?